이번에는 저희 회사가 제공을 하는 1636 전화번호를 가지고 사업에 참여를 했을 때 어떠한 수익에 도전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요즘에는 웬만큼 5천만 원, 1억, 2억을 투자해가지고 마땅하게 확정적으로 한 달에 몇백만 원씩 벌 수 있는 아이템이 그리 흔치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2억, 3억을 들여서 또는 1억을 들여서 배달에 관련된 야식집을 내가 운영을 한다고 하더라도 야식집에 대한 운영 경험이 없거나 또는 여러 가지 마케팅에 대한 여러 가지 미숙한 요소 때문에 많이 실패하는 사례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영업은 힘들지만, 그런데 저희 회사는 저희 회사의 1636 사업을 가지고 창업을 한다면 이러한 비전을 저희들이 제시를 하고 이러한 비전에 도전을 할 수 있는 사업이에요. 전화번호라는 거는 원론적으로 전화번호에 대해서 생각을 한다면 특히나 저희 회사에서 제공을 하는 1636은 일반 개인이 쓰는 게 아니고 비즈니스용 전화번호입니다. 즉, 북청물장수라는 업체가 북청물장수라는 단어를 가지고 단축번호 1636으로 전화번호를 만들어서 1636을 누르면 북청물장수라고 말만 하면 북청물장수로 전화가 연결이 된다는 거죠. 즉 이렇다는 이야기는 1636의 북청물장수라는 전화번호를 가지고 북청물장수 운영을 하는 곳에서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또는 페이퍼로 또는 어쩌면 언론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내 전화번호가 1636만 누르시고 북청물장수라고 말씀만 하시면 됩니다라고 이미 선전을 하는 전화번호이기 때문에 전화번호의 특성상 이런 효과를 가질 수가 있어요. 즉 전화번호를 한 달만 쓰고 안 쓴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도입을 한 전화번호는 고객한테 알려진 번호이고, 그렇다라는 이야기는 이번 달도 쓰고 다음 달도 쓰고 계속 쓰는 효과를 나타내게 되는 것이고, 이거에 따라서 결론적으로 수익 사업과 연계해 보면 저희들이 1636 북청물장수라는 전화번호를 사용을 했을 때 매월 사용하는 쪽에서는 45,000원이라는 월 전화번호 사용료를 납부해야 되는 그런 거를 비교했을 때 전화번호를 영업을 한 사람 입장에서는 이번 달도 영업에 따른 수익으로 45,000원을 고객이 납부했을 때 14,000원이라는 수익을 갖고, 다음 달 역시도 전화번호를 쓸 것이기 때문에 14,000원이라는 수익을 갖고, 즉 14,000원이라는 수익이 그 전화번호 요금을 내는 동안에는 쭉 계속해서 들어오는 연속성을 가지는 그러한 수익이 모태가 되어 있는 그러한 저희 1636 창업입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은 특별한 계속적인 마케팅 능력이 부족한 상태에서 흔히 경험을 하는 요식업에 관련된 창업을 했다가 실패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지만, 저희 같은 1636 창업 쪽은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러한 비전과 함께 하기 때문에 상당히 지속적으로 아이템에 따른 많은 수익을 가져올 것이 예상이 됩니다. 지금까지는 전화번호를 1, 2, 3, 4와 같은 아라비아 숫자로 표현을 해서 예를 들자면 대표전화 같은 경우에 1588에 어떠어떠한 번호를 가지고 많이들 고객들에게 알렸지만, 저희 회사가 있음으로 인해서 이제 2011년도에는 내가 북청물장수 장사를 하는 사람이라면 1636을 누르시고 북청물장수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고객한테 어필할 수 있는 전화번호가 대세가 될 것이고, 즉 우리나라의 학교만 해도 약 대학교, 초등학교 포함해서 약 4만 개가 됩니다. 즉 서울대학교에 수많은 전화번호가 있지만 그 중에서 서울대학교라는 전화번호 하나, 즉 1636의 서울대학교, 관동대학이라면 1636의 관동대학, 샛별유치원이라면 1636의 샛별유치원, 이렇게만 따진다고 하더라도 학교에서 하나의 전화번호만 쓴다 하더라도 4,000개 이상의 전화번호가 팔려나갈 수 있는 이런 시장이 있고요. 또 이런 전화번호도 굉장히 많이 팔릴 겁니다. 배달에 관련된 1636을 누르시고 구로동 야식이라고 하세요. 즉 1636의 구로동 야식이 전화번호가 되는 시장. 그렇다면 야식이라는 한 단어를 가지고 우리나라의 수많은 행정구역이 다 전화번호를 개통할 수 있는 수량이 되는 겁니다. 즉 1636 구로동 야식, 1636 강남 야식, 1636 어떤 지역 야식.
즉 2011년도에 저희들이 예상을 하는 말로 거는 전화번호의 개통 수량이 수십만 개가 예상이 되지만 저희와 같이 손잡고 1636에 대해서 창업을 하신 우리 창업자님들께 조금 너무 부풀리거나 과대를 하면 과대 광고의 어떤 그런 폐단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이야기해 본다면 저희와 같이 했을 때 이러한 노력 정도만 해주신다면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즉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국에 있는 서울대학교가 됐던 각 대학 또는 유치원 또는 초등학교, 고등학교 이러한 곳들에 전화번호를 쓰게 했을 때 나의 노력으로 전화번호를 100개 정도만 쓰게 한다면 한 전화번호에 이번 달도 다음 달도 또 그 다음 달도 한 전화번호에 매월 14,000원씩 수입을 취하는 창업이기 때문에 100개면은 매월 140만원이라는 수익이 매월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 창업은 아주 특이한 부분이 보통의 물건들은 계속 팔아야 되지만 팔아야 했을 때 수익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그런데 저희 창업은 전화번호의 특성상 전화번호를 개통하는 데까지 다소 어려운 영업이 될 수는 있겠지만 하나의 전화번호를 개통해 놓으면 고객의 필요에 의해서 전화번호를 계속 사용할 것이고 그에 따라서 최소한 한 전화번호에 14,000원이라는 돈이 계속 지속적으로 수익이 된다는 그러한 특이성과 아주 우수성, 수익의 우수성을 가지고 있는 창업의 모델입니다. 또 이제 아주 2011년도에 저희들이 아주 중요한 마케팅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저희와 함께하는 이 창업자님들에게는 깜짝 놀랄 어떤 희소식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문화는 네티즌이 만들어가는 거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점에 착안을 해서 저희 회사는 2011년도에 대대적인 캠페인을 하게 되는데, 즉 누이 좋고 매부 좋고 하십시다 하는 부분이거든요. 즉 저희 회사 입장에서는 전화번호가 좀 많이 개통이 되어야 됩니다. 즉 저희는 먼저 개통을 해서 사용하는 고객님들에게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이런 캠페인을 좀 하려고 합니다. 전화번호 매월 45,000원씩 내고 사용하시는데 무료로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죠.
무료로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즉 무슨 말씀이냐면 저희가 2011년도에 캠페인을 할 내용 중에 하나가 전화번호를 저희 말로 거는 1636 말로 거는 전화번호를 사용을 하시고 주위에 있는 업체들에게 말로 거는 전화를 소개해 주셔서 사용을 하게끔 해주신다면, 그리하여서 소개받으신 업체님께서 전화번호를 사용을 한다면, 그렇게 하여 소개하시는 업체 사장님들이 두 개의 업체를 소개하셔서 두 개의 전화번호를 사용을 하신다면 그 소개받은 업체에서 사용 전화번호 요금을 내는 한 소개하신 그런 업체 사장님들께서는 6개월 동안 45,000원을 납부하지 않으셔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무료 티켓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저희 회사 입장에서 볼 때도 이 마케팅이 굉장히 파급을 아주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 이 마케팅은 저희와 같이 1636 창업을 하시는 창업주님들에게는 굉장히 센세이션한 그러한 부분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내가 만약에 100개의 전화번호를 영업을 해서 개통을 시켜서 매월 140만 원의 수익을 갖는데, 그 중에서 일부 고객님들이 무료로 사용을 하는 것을 원해서이던 아니면 어떠한 이유에서든 전화번호를 사용할 것을 소개시켜 주셔서, 즉 저희 소망은 무료로 쓰세요. 그렇게 해서 두 군데를 소개시켜 주셔서 한 사람의 고객 때문에 두 곳이 늘어나고, 그 두 곳 때문에 무료로 사용하는 캠페인 때문에 또 다른 두 배수의 사용자가 늘어났을 때는 당연히 이런 결과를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100군데를 영업을 해놨다면 얼마지 않아서 소개에 따른 200군데의 고객이 늘어나서 내 고객이 300개의 전화번호가 개통이 된 고객들이 내 고객으로 취할 수 있는 그에 따른 수익을, 전화번호에 따른 요금 수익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2011년도에는 말로 거는 전화번호가 스마트폰 보급 대수와 어떤 그런 사회적인 그런 환경과 더불어서 아마도 내년에는 스마트폰이, 핸드폰이 2천만 대 이상 개통이 될 것이고, 그 개통이 된 스마트폰 때문에 다수의 많은 사람들이 말로서 검색을 하는 훈련을 할 것이며, 당연히 말로서 전화를 거는 문화가 시작이 되고 정착이 되는 그런 시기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이지만 1636 창업에 대해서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2011년도 한 해에 새로운 잡, 말로 거는 전화번호에 창업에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